탈출구, 탈출구! 내가 열게! 열 열고 있어! 나 독극물 주사 있어! 나한테 오지 마! 꽂을 거야!
야! 봉팔이잖아!
미안해, 누나! 미안해, 누나!
유아 유아
유아.
자, 오늘 게임 디시트 멤버는
왈도쿤!
공파
임공팔
견자희
악녀입니다. 게임 설명은 우리 공파가 해줄 거지?
그럼! 일단은 두 명이 괴물이 되고 네 명이 시민이 돼. 그러면 각자 이제 목적이 있는데 시민들은 이제 이 퓨즈라는 게 있거든? 그것들을 주워서 퓨즈를 알맞는 곳에다 넣으면은 이제 맵을 계속 다음 단계로 넘어가. 다음 맵을 넘어가면서 끝까지 살아남으면 되는 거고, 괴물들의 목적은 맵 안에 이제 그 혈팩이라는 게 있거든? 피를 마시면은 괴물로 변신할 수 있는 버튼이 활성화가 돼. 그래서 이제 괴물들은 몰래 몰래 시민인 척 남들 몰래 혈팩을 먹으면서 밤이 되면은 괴물로 변신해서 시민들 다 죽이면 돼. 다음 맵으로 못 넘어가. 그래서 몰래 혈팩을 먹는 사람을 그 보이면은 이 사람이 했다라고 정치질 하면 돼. 알겠지?
아유.
자, 일단 말씀드릴게요. 전 생존자예요.
저도 생존자입니다.
저도
이번에 생존자입니다.
퓨즈가 근데 어떻게 생겼지?
퓨즈가 어느 막대기에 꽂아있고 길쭉하고 단단해.
뭐야?
야,
뿌잉 뿌잉.
왜?
봐봐 누나 봐봐.
같이 가, 같이 가. 아, 망개님 불안한데? 왜 자꾸 혼자?
아니야, 나 같이 있었어. 같이 있잖아.
아, 왜 혈액팩 근처로 자꾸 가요?
아니야, 아니. 나 길을 모르니까.
아, 같이 가.
다들 조심하세요.
오, 다들 조심해, 조심해.
꺼졌다,
칼 들고 있는 거.
뭐야, 오른쪽에.
뭐야, 뭔 소리야? 아니, 망개님 어디 갔어? 방금까지 앞에 있어놓고선.
얘들아, 퓨즈 하나만 있으면 돼. 퓨즈 하나만.
누구야? 앞으로 누구야? 앞으로 누구야?
됐어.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자, 누구 죽었어? 누구 죽었어?
망개 죽었어?
망개 죽었어.
이거 왈도쿤인가 보다.
야, 왈도쿤이다.
아니지, 아니야.
왈도쿤이네.
나 왈도쿤 쏜다.
아, 왜? 아, 진짜. 나 아니야. 아, 그만해. 아, 진짜. 아.
도쿤 형만 따라다닌다.
웬만하면 없어.
그래, 나 따라다녀.
도쿤 형만 따라다닌다.
아, 따라다녀, 제발, 제발. 뭐야.
이거
뭐야. 어디?
자이 누나야?
자이님 어디 계세요?
자이 누나네, 자이 누나.
자이 누나야, 자이 누나. 이거 같이 있잖아.
아, 근데 아, 제가 확실하게 죽는 사람 누구야?
자, 다 가만히 있어.
이거 일단은 한 명 투표해야 돼.
그래, 일단 투표를 하자. 거수하자.
공파리파 미쳤네, 진짜.
야,
정신 미쳤네.
야, 공파야. 난 모르겠다. 좀 무섭다. 공파야, 한 명씩 들어보자.
나랑 봉팔이랑 도쿤이랑 같이 있었어. 근데 자이 누나랑 악녀 누나 같이 있다가 악녀 누나 뭐야, 뭐야, 나 또
나 같이 안 있었어. 같이 안 있었다고. 같이 안 있었다고.
뭐야, 누가 나 죽이잖아.
같이 안 있었어. 나 아니라니까. 이거 봐.
죽어라!
아, 왈도쿤님이랑 자이님
진짜.
아, 내가 처음부터 말했잖아.
와, 공파가 진짜 날카롭다. 자이님이 차분하신 게 참 무섭네요. 나였으면 멘탈 터졌을 것 같아. 나였으면 멘탈 터졌어.
이거 밀어붙여야 돼, 님들아.
봉파야, 근데 그렇게 밀어붙이다가 더 역이용 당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 나 정확히 맞췄는데.
맞아, 똑바로 살아 이 자식아.
그래, 정신 차려.
미친놈들.
정신 차려, 이 각박한 세상 속에.
와, 나 생존자밖에 안 주냐.
야, 이제 공파일 것 같은데 느낌상?
야, 이거 무조건 공파야.
아, 난 또 생존자야 진짜.
야, 저거 어색해, 어색하네.
그러니까 보통 저런 멘트는 잘 안 쳐.
나한테 붙여라. 혈팩 안 먹을 거야. 잠시만. 나 혈팩 안 먹을게. 혈팩 안 먹는다니까?
야, 공파야 이 개새끼야 이거.
아니라고 이 개새끼들아.
이거 왜 쓸데없는 말을 하냐 너 진짜.
공파야, 그래도 내가 너의 눈은 감겨줄게.
누구야? 왈도님이구나.
나야.
나 퓨즈 하나 꼽았어.
이거 자연이 같은데?
나갔다고? 나 진짜 아니야.
일단 오세요, 님들. 제가 자연이 같은 일단 퓨즈가 두 개가 필요했거든요.
여기요.
네.
제가 퓨즈를 하나 꽂고서는 퓨즈를 하나 짚고 가고 있었어요.
네.
근데 자이 언니가 나 퓨즈 꼽았어? 라고 얘기를 했어요.
나 퓨즈 진짜 꼽았어.
거짓말하지 마세요.
진짜 너 이렇게 정치한다 이거지?
자이 언니가 아닌 것 같아요.
나도 자이님 믿어요.
나도 믿어. 자이 언니는 아닌 것 같아.
왜 악녀 누나가 몰지?
이거 이은 특징이 먼저 누구 하나 몰아가기인 것 같은데.
아, 그냥 멋있는 척 해봤어요. 죄송합니다.
와, 나 진짜 이번 거 진짜 모르겠다. 누구지? 아, 이번 괴물 잘하시네요. 누군지 몰라도.
뭐야, 길 어디야, 길 어디야?
저거 올라가는 게 보이잖아.
매대 있잖아, 매대.
어, 망개야 왜 아 하지? 아, 그 괴물의 특성인데?
야, 이거 망개한테 붙여보자.
아, 그래, 오케이.
아니.
아니야, 추적기.
오케이.
아니야, 봉팔이한테 붙여보자, 봉팔이한테.
나 이미 붙였는데?
왜?
누구한테?
봉팔님 나랑 밤 내내 같이 있었는데 죽이진 않았어요, 저를.
그럼 그 둘인가 보다.
네?
아니,
자이님, 조금 섭섭합니다. 그저 사람의 온기가 그리웠을 뿐인데. 어, 이거 뭐야?
공파가 죽어서.
어? 이거 독극물 주사, 이거 그거네. 투표 없이 그냥 바로 죽이는 거. 와, 나 너무 무섭다.
어디?
탈출구! 내가 열게! 열 열고 있어! 나 독극물 주사 있어. 나한테 오지 마. 꽂을 거야.
야, 봉팔이잖아!
미안해, 누나! 미안해, 누나!
한 명만 죽여야겠어.
아니, 용사님!
아,
아, 나만 살면 돼. 나만 살면 돼.
아니, 용사님 어떻게 이래요?
아니,
야, 이 개새끼들아!
공파야. 내가 말했지. 내가 왜 너한테 미안해하는지. 내가 왜 공파한테 계속 미안한 줄 알아? 누가 봐도 쟤는 아닐 것 같은데 <laughs> 주위에서 몰아가니까.
봐봐, 나한테 추적지가 붙었잖아. 그래서 나를 따라오면은 내가 혈팩을 안 먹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 혈팩을.
아니, 그러면 그렇게 말해야지. 왜 우리한테 혈팩 안 먹을게 하면 나는 살인마니까 혈팩을 안 먹겠다 이렇게 하잖아. 이거 한국어를 못해서 샀어 제가.
공파, 이거 네가 잘못했다.
그래.
내가 잘못했네.
동생 여기 샷건 먹어, 동생.
나 먹을래, 나 먹을래.
나에게 믿음을 주는 거야?
동생.
아, 언니는 이제 믿었어.
나는 그럼 뭔데?
너는 범인이지.
넌 시민권 개뿔이.
그러니까 공파 범인 아니야?
나도 못 믿어.
한번 죽여볼까? 농담이야.
새끼들아.
농담이지.
이건 봉팔이네.
다음 날에 봉팔이 투표해야겠다.
그러니까요. 퓨즈 꽂으러 가겠습니다.
아, 형이 봐줘. 내가 꽂을게. 샷건 들고 봐줘.
그래, 꽂아라.
나 꽂았다.
야, 이거 공파 아닙니다, 여러분들. 공파는 꽂았어요.
난 꽂았어.
공파 꽂았습니다.
진짜 꽂았어.
야, 근데 저게 꽂는 게 괴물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보통 안 꽂죠.
아니야, 근데 그걸 피하기 위해서 꽂을 수도 있어.
어?
어떻게든 나만 죽이려고.
아니.
눈에 불 켜고 그냥.
<laughs> 알았어.
야, 우선 봉팔이 싸.
어, 그래.
봉팔이 쏘라고.
왜 나 아니야?
카메라 들고 있다.
봉팔이 투표 좀 해. 이리 와봐.
네, 투표합니다.
어디로 가야 돼?
나왔음.
여기요.
나왔음.
여기 죽이세요.
아, 수고.
자, 됐습니다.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일단 쟤는 확실히야.
어, 맞네.
와, 같은 팀이.
같은 팀, 잠깐만. 공파한테 같은 팀이라고 했는데?
누나!
같은 팀이?
이건 자이 누나지, 그러면. 도쿤 형, 나 같이 있었지, 계속.
도코님이랑 나랑 계속 같이 있었는데 너네?
봐봐. 나 망개랑 같이 망개 말해봐.
잠깐만, 일단은 진정해보죠. 일단은 봉팔님이 누구한테 같은 팀이라는 게 중요해요. 어, 씨발.
어, 깜짝이야.
뭐야, 이거.
<laughs> 씨발, 깜짝. 야, 존나.
그러면은 망개님이 같이 있어봐요.
아, 그래, 같이 다녀봐. 나랑 같이 다녀, 그냥.
망개님 괜찮아? 그런 역할 맡아도 돼? <laughs> 미안해.
아니, 나 따라다녀도 돼, 진짜로. 이건 진짜 모함이야.
공파가 아닌가? 제가 왜 저렇게.
아, 따라다니라니까, 진짜. 따라다녀도 돼.
아, 나는 개인적으로 공파를 믿을 만하다고 봐요.
평생 따라다녀.
제가 왜 저런 쓸데없는 시간을, 아, 모르겠네. 죽일까 그냥? <laughs> 나는 일단은 공파님하고 자이님을 의심해볼게.
놈인가? 형, 그 샷건 들고 내 똥구멍 계속 봐, 진짜.
<laughs> 아니,
아니, 왈도쿤님.
네네.
내가 맨 처음에 봉팔이 이야기했잖아.
네.
그랬으면은 봉팔이가 와 같은 팀이 나를 쏜 애가 아니라 같은 팀이 나를 의심하는 정도이지 않을까?
야, 공파야.
아니, 근데 어, 뭐야, 왜 쏴?
자이님이 이 정도인데 네가 한번 말. 어?
아니, 말도 안 끝났는데.
왜 쏘시는 거예요?
아니, 나는 너무 확실히 공파인 게 공파가 나를 몰아간다는 게 내가 진짜 청렴하면 공파로 몰아가는 것 자체가 맞는 거잖아.
그게 무슨 말이 돼? 봐봐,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계속 따라왔지, 인정? 근데 내가 뭐 했어? 혈팩 먹었어? 안 했지.
아, 나 진짜 어지럽다. 아, 자이님 말은 일리가 있는데 너 왜 이렇게 말을 더듬어?
내가?
<laughs> 너 왜 이렇게 더듬어? 아, 근데 공파가 자꾸 퓨즈를 찾아서 꽂아요. 이거를
난 퓨즈 4개나 주웠어 벌써, 님들아.
일단 퓨즈 찾고 탈출구 찾죠?
이거 마지막.
어, 출구 찾았다.
어디야?
저길로.
가야지.
가세요. 제가 샷건 들고 있으니까 먼저 가세요. 공파가 말이 없다. 범인인가 보네?
응? 아닌데? 나 같이 가고 있잖아, 뒤에 바보들아.
그래? 여기로 가는 거 같은데? 어, 여기 있어요. 야, 공파!
이거는 그냥
<laughs> 출구 열어요! 출구 열어요! 출구 열어요!
내가 봤을 때 이거 피지컬로 쏟아야 돼.
출구 열어! 출구 열어! 왜 안 열려 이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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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먼저 가! 먼저 가!
기다려. 오빠 간다.
됐어 됐어 됐어! 가! 가! 안 돼! 살아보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니 근데 봉팔이가 헷갈리게 하고 되게 잘 갔어.
야,
그니까.
네가 언지를 잘했어야지, 새끼야!
근데 내가, 아니, 봉팔아 맞지? 너 heal pack 먹고 갔던 거 맞지?
와, 나 헷갈렸어.
아.
아니.
다이언이가 캐리하고서는 봉팔이가 뒤집어 있었는데 이걸 <laughs> 공파가
<laughs> 아,
와.
되게.
막판에 재밌게 잘 찍었어.